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오늘은 내 계명을 지키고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를 가지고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두 가지로 나누어 정돈합니다. 첫 번째, 사모하라. 사모하라. 두 번째, 믿고 맡기라. 믿고 맡기라. 오늘 본문을 해석하고 이 해석된 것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먼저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10절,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여기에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계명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내용으로 지켰다는 말씀인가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인가? 교통법규를 지키듯이 어떤 법정 요구를 순응하며 지켜내는 것인가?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인간에게는 계명이 있겠지만 아버지에게도 계명이 있을까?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성부와 성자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도 계명이 또는 계약과 명령, 이 계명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있는가? 도대체 이 두 존재의 상호관계에 어떤 계명이 형성되고 존재할 수 있겠는가를 먼저 냉철하게 예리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과 인간의 관계도 아닌데 인간과 사회 군중 안에서의 법규, 법적 규정이나 법적 질서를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성부와 성자 사이에 삼위일체 안에서 어떤 계명이 존재할 수 있는가? 만약에 계명이 있다면 몇 가지가 있을 것이며 계명이 있다면 도대체 그 계명의 내용은 무엇인가?
또한 계명은 아들이 일방적으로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것인가, 아니면 아들과 아버지 하나님의 상호 계명을 준수하고 존중하는 것인가를 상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한 절짜리 간명한데 내용은 상당히 난해하고 어려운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사랑 안에 거하라. 10절은 두 가지가 병렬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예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과 같이 너희도 성도들도 예수의 계명을 지켜 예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사랑 안에 거하라 라는 거함의 방식은, 존재 방식은 똑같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인가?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추상적 요구, 약간 사변적인 상상 속에서 또는 두리뭉실하게 던져진 그러한 명령어 같은데, 이게 실제적으로 어떻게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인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뭔가? 그것을 쉽게 표현한 것이 오늘 설교의 소제목들입니다. 첫 번째가 사모하라. 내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렇다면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계명 안에 관계성을 형성하고 있고, 이 관계를 매개로 해서 계명이 성립되고 있고, 그 관계성 안에서 성립된 계명을 성자 예수는 지키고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쉽게 이야기하면 무슨 뜻일까? 이것은 내가 성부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 같이 라고 풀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성부 하나님을 추구하고 갈망하는 것 같이. 사모라는 것이 무슨 뜻이죠? 사랑하고 모색하는 것을 사모라고 합니다. 내가 성부 하나님을, 성자 예수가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색하는 것 같이. 모색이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추구하는 것과 같이 또는 집중하는 것과 같이.
그것이 바로 사모한다라는 표현 안에 함축되어진, 함의되어진 의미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사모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존재를 사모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사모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을 사모하는 것처럼 사랑하고 모색하고 추구하고 집중하고 순종하는 것처럼 그렇게 함으로써 성자는 성부와의 필수 불가결의 내재적이고 상호순환적이고 상관성 안에서 굉장히 견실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모한다라는 것은 그래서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사모하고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사모하고 동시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서로 사모하는, 사랑하며 모색하고 사랑하며 추구하고 사랑하며 집중하고 사랑하며 관계성을 맺고 있는 것, 이런 상호 관계성 안에서 이른바 상호 침투적, 상호 순환적, 상호 상관적 관계성 안에서 관여되어져 있는 것이 바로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자는 성부의 뜻을 집중하기 때문에 또 사랑하기 때문에 존중하기 때문에 그것을 말하지 않아도 드러내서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아서 자발적으로 추구하고 이루어가고 소중히 여기며 간직하는 것, 이러한 것이 구체적으로 표출된 것이 십자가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아들 예수, 달리 표현하면 버림받은 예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죄 없으신 분이 버림받아야 하는데 버림받는 결정적인 그리고 감내하기 쉽지 않은 이 어려운 아버지의 제안을 이미 모색하고 존중하고 집중하고 파악한 예수께서 그것을 실행한 사건이 바로 십자가에서 침묵적 고난으로 생명을 인류를 위하여 대속하신 예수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를 사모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러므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모색하고 관찰하고 관심하고 집중하고 순종하면서 이루어낸 그런 이 대속적인 고난, 이것이 아버지를 사랑한 결과물이며 바로 이것이야말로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아들과의 상호관계성 안에 형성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명은 문서나 문건으로 명문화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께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무엇을 요구하고 있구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모색하고 관찰하고 집중하고 그리하여 스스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간 사건, 그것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고난받으시고 고난받음으로 타자의 삶과 구원의, 타자라는 것은 죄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 인간과 자연, 그리고 상실 가운데 있는 모든 존재들을 살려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결단으로 이것이 표명이 되고 표현이 된 것인데, 이것이 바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는 아버지의 계명을 지킨 가장 위대하고 선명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자발적으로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그가 말하지 않아도, 그와 어떤 문건으로 계약관계를 형성하지 않았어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필요를 알고 모색하고 관찰하고 그리하여 스스로 거기에 대한 것들을 다 상응한 것들을 준비해주고 조용히 헌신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자발적으로 필요를 채워주고 자발적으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존중하는 사람의 마음과 속성과 계획에 부합하여 실행해 가는 것, 바로 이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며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실질적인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모하는 심정으로 우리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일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시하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의 말씀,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이러한 삶을 자발적으로 어떤 우리가 주님과 우리 사이에 문건이 작성되지 않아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행하는 것처럼 남은 생에 우리가 사모하는 심령, 사모하는 믿음, 사모하는 영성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들, 훌륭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하늘의 시민권을 둔 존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믿고 맡기라. 우리는 이제 10절에서 반복되고 있는 서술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 다음에 나오는 그의 사랑 안에 거한 것 같이 10절 중반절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것을 우리가 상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매일매일 러브스토리를 써간다라는 것입니까? 사랑한다는 게 뭐죠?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쉽게 풀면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존재와 출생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로 태어나면 일단 부모에게 믿고 인생을 맡기고 출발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 이제 어린 한 살짜리 돌을 갓 지난 귀여운 소녀가 있습니다. 아장아장 걷습니다. 그는 그의 인생을 어디에 맡깁니까? 일단은 엄마 아빠에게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무엇을 입히든 무엇을 먹이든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설마 거기에다가 무엇을 좋지 않은 것을 음식에다 탔을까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를 태웠을 때 안전운행도 부모님이 우리 아빠가 안전하게 집까지 데려다 주실 것이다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그냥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믿고 맡겨야 되는 경우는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하나님의 보호 안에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생 전체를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결국 어디까지 믿고 맡깁니까? 인생의 과정도 믿고 맡기지만 과정이 끝나고 삶이 끝나고 이 땅을 떠나서 한 번도 가본 일이 없는 다음 세계의 실제적인 절차와 진입, 그리고 그 나라에서의 적응, 그 나라의 인도, 이른바 천국 가는 그 치열한 과정들을 어떻게 하는 거죠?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의혹하지 않고 거기에 대하여 의심하지 않고 천국을 순전히 믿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천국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고 이 땅을 떠나 영원히 떠났을 때 낯선 상황은 굉장히 사람을 두렵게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만난 흔적이 없는 사람들, 예수를 영접한 경험이 없는 사람들, 예수와 동행한 과정이 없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지상을 떠나고 운명하는 것은, 돌아가는 것은 대단히 난해한 일이고 난감한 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가지고 오직 예수를 소망하고 오직 예수를 사모하며 오직 예수를 갈망하는 사람들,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에벤에셀의 신앙을 가지고 할렐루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상에서도 믿고 맡기고 달려왔듯이 지상을 떠나는 그 순간으로부터 천상으로 이어지는 과정도 믿고 맡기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도 믿고 맡기고 행진하는 것처럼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이 하나님을 믿고 맡기고 애굽을 박차고 나온 것처럼 또 가나안에서의 40년을 마무리하고 여호수아 갈렙이 40년 동안 가나안에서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요단강 건너 요단강 건너의 땅에서 40년 동안 광야, 애굽과 요단 사이의 광야에서 배회하고 그 순행길을 끊임없이 반복할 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믿고 맡겼던 과거적 경험을 가지고 요단 건너에 있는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역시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믿고 맡기는 과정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모세를 인도한 것처럼 너도 인도할 것이며 모세를 인도했던 40년처럼 너희의 가나안에서의 40년도 인도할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흔들림이 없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담대함을 잃지 않고 정진해 가라고 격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인생 전체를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내일도 믿고 맡기고 일주일도 믿고 맡기고 한 달도 믿고 맡기고 1년도 믿고 맡기고 10년도 30년도 50년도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믿고 맡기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들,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고 또 모색하는 사람들, 말씀을 추구하는 사람들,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들, 성령의 능력 안에 거하는 사람들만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믿고 맡기는 것은 위대한 행위입니다. 믿음이 작동한다는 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이름이요. 또 맡긴다는 것은 완전한 신뢰와 의탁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내일 일을 오늘 염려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6장 33절로 34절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달리 표현하면 어떤 내용입니까? 믿고 맡기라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로 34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너무나 많은 두려움과 너무나 많은 고민과 염려가 다 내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내일 발생할 일들, 내일 발생할 수도 있는 일들, 내일 생길 수도 있는 상황, 그러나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일에 발생할 모든 가능성들, 여러 가지 사건들, 일과들 다 믿고 맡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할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믿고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아름다운 삶을 여유있게 감당해 가시는, 특별히 공동체를 통해서 힘을 얻고 예배를 통해서 능력을 얻으면서 기도하면서 참여하며 믿고 맡기고 정진해가는 아름다운 인생 여정, 하나님과의 동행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모하라는 말씀과 믿고 맡기라는 말씀을 상고하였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의 의미와 또 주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의 의미성도 다시 정돈하였나이다. 믿고 맡기며 감사하면서 남은 생에 살아가는 신실하고 구별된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